음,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죠. 특정 유저가 서버 이전이 안 됐습니다. 굉장히 고tier고 굉장히 프리미엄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이죠. 엔씨한테 항의하고 따졌더니 어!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 죄송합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일주일 연장, 연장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소과금 유저들, 사냥충 유저들, 우리 같은 개돼지 유저들이 야! 이런 식으로 운영 못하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어쩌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또뜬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정 리프트 에피소드 글로리가 떴습니다. 어, 아까 일곱 시 한 반 정도에 오픈이 됐는데 액박 걸려가지고 어, 업데이트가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노트 일월 이 주차, 원래는 일 주차인데 음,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했던 걸 일 주차라고 하더라고요. 자, 간추린 소식은 전 서버 신년 푸시 이벤트 하고요. 전 서버 숨겨진 사냥터 boosting 이벤트 합니다. 그리고 숨겨진 사냥터 부스트 패키지 하고요. 청사년 오라클 패키지 합니다. 서버 이전 안내까지. 자, 신년 푸시입니다. 매일 아홉 시, 열두 시, 이십일 시 푸시 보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일월 팔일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 결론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십구일이 설입니다. 설. 어, 까치까치 설날이기 때문에 어, 이십이일까지만 신년 푸시 이벤트를 하고 이십이일 이후부터는 또 다른 이벤트를 하려나, 하려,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본 서버에는 아이나스 축복 I'm back, I'm back, I'm back을 주고 투카 서버는 성장의 물약 한 개를 줍니다. 자, 두 번째 전 서버 신규 이벤트 안내가 시작되었습니다. 숨겨진 사냥터 boosting 이벤트, 숨겨진 사냥터에 쏟아지는 성장의 기회라고 적혀 있습니다. 음, 포인트 체크 원인데 이것도 기간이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이십이일 이후에는 또 다른 이벤트를 하려나 봅니다. 아이템 획득 및 버프 적용. 사냥 시 달아난 불꽃 아이템 획득이라고 합니다. 사냥하면 이 불꽃 아이템을 획득을 가능하고 이 불꽃 아이템으로 이벤트 제작 상인 엠버한테 불꽃 수정 제작을 일, 일부터 십까지 한종 개별 제작 인벤토리. 최근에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제작을 한번 한 적 있죠. 좀 사냥터 창을 열어서 보여드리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청사의 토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청사의 토템을 제작하기 위해서 우리가 통합 제작판에서 청사의 제작을, 제작을 한 적 기억나시죠? 어, 여-, 지금 여기는 제작이 없나? 이벤트가 끝났나? 어, 지금은 여기, 여기 지금 제작은 안 되나 보네요. 끝나서. 네, 여러분 인벤토리에 체크해 보시면 청사가 있었을 겁니다. 청사의 토템. 요거 제작할 때 기억나시죠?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해가지고 제작해서 통합적으로 제작을 해서 이 토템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어, 또뜬별의 생각은, 어, 불꽃 수정 제작도 똑같지 않을까. 어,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있는 거죠. 어, 십 단계까지 있어서 한종 개발 제작 가능하고 인벤토리 소지 시 버프 적용 가능. 그리고 이걸 토탈 뭐 다 제작을 하면 하나로 뭉쳐서 어떤 걸 주는, 아니면 열 가지 적용을 다 시켜주는 뭐 그런 청사의 이벤트 연장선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충전 횟수 및 이용시간, 이게 뭐냐? 숨겨진 사냥터 부스트 맵입니다. 말 그대로 캐시 상아탑이죠. 어, 캐시 상아탑. 최대 충전 횟수가 기존 이 회에서 오 회까지 상향했습니다. 그리고 특화 서버 같은 경우는 최대 일곱 시간에서 이십일 시간을 상향시켜줬네요. 결론은 캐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어, 숨겨진 열쇠 캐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숨겨진 차원의 강화 버프 추가됐습니다. 어, 숨겨진 차원의 강화, 이게 혜택일 수 있을까요? 특화 서버인데 본 서버는 아니잖아요. 여기 보면 특화 서버, 특화 서버 적혀졌는데 본 서버는 게라드 버프, 숨겨진 차원의 강화 버프, 성장의 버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특화 서버라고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본 서버는 요것만, 어, 숨겨진 사냥터 부스트 맵 이 회에서 오 회까지만 적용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캐시가 나왔죠. 숨겨진 사냥터 부스트 맵 본 서버는 차원의 모래시계를 파네요. 계정당 사 회. 쌀 것 같진 않습니다. 고급 다이아몬드가 스무 개가 있다는 거는 가격이 저렴하지 않다는 얘기죠. 항아리, 이건 뭘까요? 숨겨진 항아리. 새로 나온 캐시겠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화 서버 같은 경우는 드상이었기 때문에 성장의 물약과 전투 강화 주문서를 주네요. 그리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도 열 개밖에 주지 않습니다. 항아리도 다섯 개밖에 주지 않네요. 어, 똑같이 계정당 사 회. 항아리에서 어떤 아이템이 나오냐 적혀있네요. 개봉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일종 획득 가능. 일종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림장신구 마법 주문서, 판도라 보호 주문서, 갑옷 무기 마법 주문서, 조주 축복, 장인, 각종 주문서 한 개가 있는데 각종 주문서 중에 제일 필요 없는 주문서 요거. 요게 뭐죠? 우리 인벤토리에 이벤트 때마다 엔씨가 공짜로 주죠. 뭡니까? 전, 결전의 전투 주문서겠죠. 이벤트로. 요거 뭐 의미 없습니다. 전투하시는 분, 사냥하시는 분들은 큰 의미 없는데 결론은 항아리에서 우리가 큰맘 먹고 결제해갖고 항아리 열 개를 받았어요. 요거 사십 개, 사, 뭐 이게 뭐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다 계정당 사 회니까 다 결제하신 분들은 항아리 사십 개를 받을 거 아닙니까? 뭐 특화 서버는 이십 개를 받고 클릭을 했는데 운 좋으면 갑옷, 무기, 갑옷, 무기, 요거 갑옷, 무기, 갑옷, 무기, 요거. 설마 이걸 주겠습니까? 이걸 주겠습니까? 이걸 주겠습니까? 이거 비싼 겁니다. 이거 삼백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소생 보호주문서. 이렇게 줄 것 같지 않습니다. 아, 이게 결제하라고 도박 속의 도박, 게임 속의 게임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상품 두 번째, 두 번째 안내입니다. 청사년 오라클 패키지. 본 서버에는 캐플리샤 오라클 삼십 개와 고급 퓨얼 엘릭서, 그 다음 청사의 보물상자를 주네요. 이건 계정당 이것도 오해입니다. 도대체 뭘 얼마를 결제를 하라는 거야? 집구석 거들나는 거야? 어? 아, 너무하잖아. 아, 특별한 업데이트는 없는데 맨날 결제만 하라고 그러고. 좀 떴던별의 푸념이었습니다. 돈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청사년 보물상자는 뭘까요? 청사년 보물상자, 용사님들의 소망을 이뤄줄 청사의 기운을 담긴 특별한 보물상자! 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안타라스 도끼, 뭐, 와, 이거 뭐, 린드, 키링크, 드상, 뭐, 와, 중요한 건 뭐다? 이게 왜 껴있죠? 어, 여기 화려한 용갑과 화려한 무기 안에 이게 왜 껴있죠? 결론은 뭐다? 청사년 보물상자를 클릭하였습니다. 드상을 획득하였습니다. 청사년 보물상자를 클릭하였습니다. 드상을 획득하였습니다. 아, 무기 나오는 거야?
안 줘. 다섯 번 다 클릭했는데 드상만 다섯 개 먹었다는 전설이 여기까지 소문이 났습니다. 드상을, 드상 필요 없는데 무기 아이템 나온다 해서 결제했는데 클릭 막 했더니 드상만 주더라. 드상 먹고 경험치나 올려라. 어, 이 얘기로 들립니다. 왜? 엔씨가 무기 획득 가능하다고 그랬지 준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드상 먹고 떨어져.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충도로 결제 한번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힘드실 겁니다. 특화 서버는 요걸 주네요. 특화 서버는 클릭했더니 드상 대신 용맹의 메달만 잔뜩 주더라. 용맹의 메달은 뭐 할까요? 경험치나 올려라. 벨트나 만들어라. 각반이나 만들어라. 자, 본 서버 업데이트 안 됩니다. 서버 이전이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음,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죠. 특정 유저가 서버 이전이 안 됐습니다. 굉장히 고티어고 굉장히 프리미엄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이죠. 엔씨한테 항의하고 따졌더니 어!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 죄송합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일주일 연장, 연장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소과금 유저들, 사냥충 유저들, 우리 같은 개돼지 유저들이 야! 이런 식으로 운영 못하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어쩌라고요? 우리한테는 알바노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은 큰 혜택을 줍니다. 일주일 연장. 누군가에게는 피해가 갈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혜택이 갈 수 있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입니다. 참고로 내일 서버 이전은 열한 시까지입니다. 아, 내일 서버 점검은 열한 시까지입니다. 자, 엔씨노트입니다. 삼십오 차 테스트 서버 피브이피 특화 서버가 오픈합니다. 이 오픈하는 거랑 우리랑 뭔 상관이죠? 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상관, 어떤 상관이 있죠? 특화 서버 할 것도 아니고 테스트 서버 할 것도 아니고. 어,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마 참 우리한테는 새해 인사도 안 했는데, 그죠? 새롭게 테스트 서버가 초기화됩니다. 시즌제 운영을 위한 구조 개편과 다양한 컨텐츠가 마련될 예정이니 우리는 왜 컨텐츠 안 주죠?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공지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추후 공지할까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 말하는 섬 세인트레인이 판매하던 정령의 수정 글로리어스가 판매 리스트에서 삭제됐습니다. 그럼 글로리어스 어떻게 먹어요? 뽑기로 뽑거나 아니면 용맹의 메달 삼천 개로 뽑아야 되겠죠. 근데 엔씨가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이리 와봐. 고대 정령 묻어가면 만보킹하고 정령의 감시자가 준다니까? 주겠냐? 야야야 화둥의 라바골렘 잡아 분신까지 준다니까? 진짜 줘? 야야야 오랜 설벽 가면 아이스골렘이 줘. 확실해? 풍령의 둔지 가면 와이폰이 준다는데? 그래? 용의 계곡 가면 필사의 계곡이 돌격병이 준대. 뭐라고? 야 은던 사층 가면 살, 살기 가득한 공수가 준대. 은던 사층은 랩제 서베 랩제 사냥터 아니야 이씨. 우리는 못 가잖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그래도 사냥터에서 나오게 한 게 어디냐? 감사합니다. 라고 또뜬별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특화 서버 전용 지배 탑 이 층 야이 서버 전용 버프인 야이 경건한 가오. 이건 우리 전혀 상관없죠. 특화 서버 전용입니다. 읽어보시면 되고, 업데이트 내용이 저는 갑자기 그래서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로 적혀 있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내용을 읽으면서 다소 불편합니다.
특별한 혜택은 주는 건 일도 없으면서 서버 이전을 해주고, 특별한 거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응 아니야, 드상이나 먹고 떨어져, 용맹의 메달 먹고 떨어져. 응 엄청난 걸 줬다고 캐시라고 생각했지만 응 안 할 거야. 자, 엄청난 항아리 이게 뭘까라고 봤더니 주겠냐? 주겠냐? 숨겨진 차원의 시계나 결제해라. 매출 좀 올려주라. 결제 안 하셔도 된다고 저는 강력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건 뭘까? 숨겨진 차원의 버프 추가. 이거는 투카서브 전용이었고, 충전 횟수 늘려주는 거는 응 알바노, 난 결제 안 할 거야. 그리고 아이템 획득 및 버프 적용. 이거는 참 어떻게 따지면 계륵 같은 것 같습니다. 안 하자니 미치겠고 하자니 돌겠고, 사냥하면 사-, 불타는 아이템 획득 가능하다고 하니 사냥만 통해서 이벤트 제작 엠버를 통해서 불꽃 수정을 제작해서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간이 삼 주짜리입니다. 팔 일부터 이십이 일이면 삼 주예요. 삼 주 동안 하셔, 하셔야 되겠죠? 저도 할, 할 거고 여러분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온 뭐다? 돌아온 뭡니까? 사료. 기간은 짧습니다. 삼 주 동안 열심히 받아서 열심히 꿀 빨아봅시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 노트가 떴는데 불편합니다. 이게 정초부터 뭔 짓입니까? 신규 사냥터가 나온 것도 아니고 신규 컨텐츠가 나온 것도 아니고 결론은 사냥터 부스트 패키지 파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 캐시 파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 패키, 패키지라고 말만 했지 캐시입니다. 서버 이전은 왜 하는지 모르겠고 공짜도 아닌데 결론은 간추린 소식이 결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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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하라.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업데이트 노트는 잘했다. 하지만 결제는 안 할래요. 청사년 뱀이 혓바닥을 날름거립니다. 메롱메롱 하면서 어, 하면서 안 할 겁니다. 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업데이트 노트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또뜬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